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 앞에서 거듭나네. 이 세상에서 내 영혼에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왕성을 얻는 중에 천상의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잠잠하네. 세상과 나는 갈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더 5장 9절로 마지막 14절입니다. 에스더서 5장 9절부터 에스더 5장 9절로 14절까지 말씀. 에스더 5장 9절입니다. 9절로 마지막 14절까지. 에스더서 5장 9절부터 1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봤습니다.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는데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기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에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왕과 더불어 왕후가 베푸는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 여러분, 오직 한 사람 하만에게만 그 자격이 허락되었다고 오늘 하만은 너무도 좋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아마 우리 가서도 그럴 것 같아요. 왕과 함께 겸상하여 그것도 왕후가 베푸는 그러한 연회에 참여할 수 있다 한다면 세상에 그 누구도 아니고 오직 나 한 사람만 유일하게 왕과 독대하여 그 왕과 함께 왕후가 배설한 그 잔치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이 주어진다 한다면 아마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 즐거움이 지금 하만이 돌아와 그의 아내, 그의 친구들, 그의 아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자랑하고 있는 것처럼 아마 우리도 그 자랑이 대단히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요즘은 조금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혹은 대통령이 청와대에 있을 때 그렇게 누구를 어떤 일로 인해서 상을 주기 위하여 불러들인다 한다면, 그리고 대통령에게 그렇게 어떤 표창장 하나 받았다 한다면 아마 그것도 그 가문의 가보처럼 여기며 그렇게 두고두고 자랑 삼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도 우리가 가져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즐겁고 행복해야만 하만은 꼭 그는 완전한 행복은 아니었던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하지요. 오직 한 가지 때문에, 누구 말입니까? 대궐 문 앞에서 그 문지기로 일하고 있는 모르드개, 그 유다인 모르드개 한 사람 때문에 하만은 그 즐겁고 그 행복할 수밖에 없는 그 행복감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가 하만은 모르드개로 인해서 그 마음의 참된 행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만은 결국 계획하기를 그의 친구들이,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해주기를, 아니 내일 차라리 당신이 왕께 나가서 또 내일 왕비가 왕과 당신과 왕을 잔치에 참여하겠으니까 그 자리에서 이 모르드개를 공개적으로 처형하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러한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공하니까 그때서야 하만의 마음 가운데 작은 위로가 되었을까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결국 이제 내일 벌어질 일이겠습니다만은 그 장대에 달리는 자는 모르드개가 아니라 하만 당신이 달린다는 것을 그는 지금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렇게 내일을 기다리고 있는 하만의 모습이 오늘 성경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마지막 내용이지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만은 그렇게 왕이 자기를 온전히 신뢰해서 이 유다를 완전히 멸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도 허락했고, 또 하만은 왕후 에스더가 그렇게 자기를 신뢰한 것 같이 보이지요. 왜냐하면 왕과 함께 잔치에 참여한 자는 자기밖에 없으니까. 이 정도 누린다 한다면 여러분, 하만은 그것으로 행복할 수 없었을까? 왜 하만은 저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것 때문에 그렇게 불평했을까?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됩니까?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마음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가지고 가진다 하더라도 마치 밑빠진 항아리같이 채우고 채우고 채운다 한들 여러분, 그 만족, 그 행복함이 있겠냐는 거예요. 하만은 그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 같으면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 같으면 그것으로 만족하겠소. 내가 당신 같은 그런 상황이란다면 나는 그것으로 참으로 행복하다라고 노래 부르겠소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할 것 같지만은, 허나 우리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그 욕심은 제약된 우리 세상 가운데 인간의 모든 마음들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그것들은 보지 못하고 오히려 어떤 것이 보입니까? 내가 아직도 누리지 못하는 그 어떤 것들이 보여서 참된 행복, 참된 만족을 누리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게 우리 존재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봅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 빌립보서 말씀 가운데 그렇게 고백했던 내용을 기억하실 겁니다. 4장 11절로 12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뭘 배웠노라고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뭐가 원인입니까? 자족이었습니다. 자족. 바울 사도는 그 핍박과 환난을 당했지만은 그는 우리에게 노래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윤항기 씨가 옛날에 불렀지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왜요? 그는 매를 맞았습니다. 그는 감옥 갔습니다. 그는 핍박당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노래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라고요. 이유가 뭐라고요? 자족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자족.
그러나 모르드개는 그 누구도 누릴 수 없는, 아마 극소수일 거예요. 우리나라로 말한다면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치 삼성의 여러분 이재용 씨가 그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것들 말입니다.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 힘 말입니다. 근데 하만은 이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노래가 아니라 나는 여전히 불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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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자족이죠. 자족. 자족. 오늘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것. 행복과 불행의 차이가 있다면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무엇을 많이 할 수 있느냐, 내가 어떠한 능력이 있느냐가 아니라 그 행복과 불행의 가장 큰 갈림길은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느냐, 바로 자족에 있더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만은 자족이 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 나만 누릴 수 있는 지금 그런 어마어마한 특권을 그는 그것으로 만족하지를 못합니다. 죄악된 우리 인간의 심성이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장대에 당신이 달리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자족이 뭐냐는 거예요. 어떻게 자족할 수 있습니까? 죄인된 인간들이. 온갖 세상 것들로 욕심 많은 우리가 어떻게 내가 가진 것이고 있는 것에 만족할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 이후의 사도들을 비교해 볼 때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베드로만 놓고 봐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베드로는 행복했다고 노래할 수 있을까요? 그가 행복했다 한다면 그는 예수 십자가 앞에 도망가면 안 되겠지요. 그가 행복했다 한다면 여러분 늘 예수님의 입장에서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이야기하고 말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어야겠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아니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었고 아주 비천한 신분들이지만 그 당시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 여러분 그렇게 세워졌다는 것 어마어마한 행복 같습니다만, 근데 우리는 그 베드로를 통해서 막 그는 행복했다라고 이야기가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이후에 이제 사도로 그의 삶이 달라졌더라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여러분 사도로, 제자가 아니라 사도로 성령이 임한 이후에 사도로 그의 삶이 달라진 이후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베드로가 불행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베드로 자신도 나는 불행합니다라고 노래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제자 때는 그 인생에 행복하지 못했고 불행했다 한다면 사도로 그들의 삶이 달라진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감옥 가도 그들은 어떤 일을 당해도 행복하다라고 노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뭡니까? 이 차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자족할 수 있습니까? 우리 인간은 그 자체가 자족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 자신 자체가 자족할 수가 없어요. 나는 이것으로 만족합니다. 나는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이러니까 괜찮습니다라고 말할 사람은 사실은 저부터 시작해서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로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딴 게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셨고 내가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은혜, 바로 여기에 모든 문제의 열쇠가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자족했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그 자족은 배운 거예요. 어떻게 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구주가 되시는 그 은혜 가운데 배워진 것이 바로 자족이었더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제자 때는 자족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제자로 삼으신 그 은혜를 느끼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성령 임한 이후에 베드로는 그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귀하고 귀한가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는 그 어떤 순간이 중요치 않습니다. 왜요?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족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삶을 돌아봅니다. 사실 우리에게 펼쳐지는 그 환경과 상황을 본다 한다면 우리는 자족하기라는 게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 이것도 바라고 저것도 원하고 내 기도 가운데 이런저런 것들을 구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내가 원한 대로 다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 바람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사실 아닙니까? 그러기에 자족이라는 그것 자체는 우리가 사는 이 현실적인 세상에서는 도저히 누릴 수 없는 그러한 아주 멀고도 먼 여러분 그러한 뜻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만, 허나 이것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깨닫는 성도라 한다면 무엇이 맞느냐 적느냐, 무엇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건 그렇게 중요치 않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모든 걸 다 덮어버리는 게 하나입니다. 바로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은혜지요. 그러니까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면 불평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면 원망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족이 없잖아요. 자족하지 않으니까 매사가 모든 일들이 어떻게 됩니까? 안타깝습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은 탕자는 바로 두 아들 다인 것 같습니다. 큰아들도 마찬가지고 둘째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들은 여러분 행복했습니까? 둘째 아들은 자신의 행복을 쫓아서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집을 떠나게 되었고, 그러면 그는 행복했습니까? 아니요. 허랑방탕 빈 거지돼서 돌아오는 꼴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큰아들은 행복했을까요? 아니지요. 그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위해서, 동생을 위해서 아버지가 베푸는 잔치를 보면서 불평하기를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둘째는 집 나가고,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큰 놈은 속상해하고. 말씀을 접습니다. 하만은 어마어마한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만은 지금 왕후 에스더가 왕과 한 사람 더 자기만 그 왕후의 잔치에 참여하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축복을, 특권을 허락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만은 누구만 생각하면, 모르드개만 생각하면 기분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 기쁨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바로 자족이 없지요. 왜요? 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 있고 없고가 행복의 기준이 아닙니다. 무엇이 되고 안 되고가 행복의 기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아니요, 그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한 가지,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내 삶의 중심에 나를 지배하고 있다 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어떤 환경에도 오늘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일치의 비결을 배우는 것, 혹은 풍부, 혹은 배고픔, 혹은 배부름, 혹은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자족할 수 있는 그 행복을 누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평동서북교회 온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행복의 이유는 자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서 출발하노라는 사실입니다. 구원의 은혜 안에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만은 그렇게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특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만 생각하면 그는 모든 기분이 다 사라져버리는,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행복합니까? 오늘 우리의 가정은 행복합니까? 우리 평동서부교회는 행복한 교회입니까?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얼마나 내가 많은 것을 가능하느냐가 아니라 행복은 자족이요, 그 자족은 오직 구원의 은혜 안에 있음을 저희들 이 아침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환난을 당하고 감옥 가고 심지어 마지막 순교자로 순교의 제물이 되지만 그는 행복했습니다. 바로 자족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도 불행하지를 않았던 것을 저희들 봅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 평동서부교회 온 성도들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 십자가 은혜로 행복한 가정들, 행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무엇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 어떤 것이 가능하느냐 안 되느냐가 아니라, 오늘 주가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이 은혜 가운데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자족하는 삶, 행복의 삶을 누리는 주님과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